다리 위의 목격자. 정말 큰일이에요. 야만족들이 자꾸 쳐들어오는 바람에 순례자가 줄었지 뭡니까. 여기서 대박 치려고 왔는데 오히려 쪽박차게 생겼습니다. 날달교단이 유적조사에 거액을 투자하고 있다고 해서 나름 순례자가 많이 지나갈 거라고 생각했건만 기대했건만 완전히 빗나간 꼴이 됐죠. 모험가님, 혹시 갈 길을 서두르는 게 아니라면 우리 하늘다리 상인들을 도와주는 셈치고, 에? 가면 쓴 남자에 대해 얘기하자고요? 아이, 나 참 성급하시기는. 정 궁금하면 이 부근에 있는 상인한테 이것저것 한번 물어봐 보시지요. 수상한 가면을 쓴 남자 말이지? 아, 알고 말고. 그냥 봤다는 얘기 정도라면 요즘엔 다른 사람들도 자주 하던데. 그냥 외모가 수상해서 그러는 거지. 어디 사는 누군지는 나도 몰라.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거기서 거기일걸? 가면 쓴 남자라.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그런 놈을 봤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후드를 뒤집어 쓰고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그런 남자 말이지. 그런데 내가 직접 본 것도 아니니. 있는 상인. 후드에 가면까지 쓴 수상한 남자. 그렇게 희한한 놈이 있으면 좀 나타났으면 좋겠군. 손님 불러 모으는데 안성맞춤이겠어. 요즘에는 키키론족이 무서워서 그런지 순례자도 가뭄에 콩나듯 한단 말이야. 라고 하네요. 다들 모르거나 얄팍하게 그냥 들은 정도만 알고 있네요. 안색을 보아하니 쓸만한 정보는 없었나 보군요. 솔직히 저희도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그런 소문에 일일이 신경 쓸 겨를이 없답니다. 키키룬족의 습격이 거세지는 바람에 장사 다 망쳤으니 말입니다. 누군가가 뒤에서 놈들을 부추기는 것 같다고 우리끼리 쑥덕거릴 정도로 절박하다니까요. 그리고 가면 쓴 남자였던가요? 혹시라도 제가 보면 기억해두겠습니다. 너무 언짢게 생각하지는 말아주세요.